초기 화면은 알서핑의 위젯을 설치한 화면입니다. 위젯에서 알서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는 화면은 알서핑의 홈화면인데요. 홈화면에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검색창에서는 다양한 포털 사이트를 이용해서 통합 검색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을 검색해 보겠습니다. 다만 입력해도 다음이라는 포털 사이트의 주소로 바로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 포털 사이트에서 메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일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요. 알패스를 불러와서 자동으로 자동 체험이 되고 로그인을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. 현재 보고 있는 웹페이지를 홈화면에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가기 추가를 누르면 홈화면에서 다음 바로가기가 생성되고 다음부터는 바로 홈화면에서 바로 다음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.